안녕하세요, 멸치입니다. 여기는 당진에 있는 시골에 놀러 왔어요. 뭐 특별히 여기서 촬영할 건 없고 그냥 이렇게 시골에서 쉬다 가는 거 촬영하려고 이렇게 켰어요. 여기다 삼겹살 구워 먹으면 죽어 그냥 난리 나는 거야. 그래서 지금 슈퍼 가는 길입니다. 갑자기 삼겹살을 지금, 지금 먹자고 해서 아, 저녁에 먹는 줄 알았지. 그래서 맥주 한두 캔이라도 같이 먹으려고 맥주 사러 슈퍼 가는데 하, 엄청 머네요. <laughs> 아직 슈퍼가 보이지 않아. 편의점 가서 맥주 이렇게 사왔어요. 저기 보이는 건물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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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는 저기 더 가야 되는 슈퍼.
오, 그러셨어요?
어메. 또 시골이 또 이런 맛, 이런 맛이지 뭐. 아예 슈퍼 없는 시골도 있으니까 나는 감사한 거지. 걸어서 갈 수 있는 거리니까.
까만 거.
음,
맛있어.
맛있는 걸로. 맛있다.
그래서 시켜 먹으면, 둘이 시켜 먹으면 다 못 먹어. 냉겨와야 돼.
가족끼리 편하게 오기 딱 좋은 데 같아요. 어... 와, 공기 좋다.
몇 미터 올라간 후.
지금 길 이상한 데 들어서 이렇습니다 지금. 아, 이거 어디야? 길을 잘못 찾아온 것 같아요. 지금 다시 내려가 봐야 될 것 같아. 여기 길이 아니야. <laughs> 어, 나 뭐 꼭대기까지 올라왔어. 길 잘못 찾아갖고. 어, 그 다시 내려가고 있어. 길이 아니네. 이게 스카이커, 스카이워크야. 이게 스카이워크. 어, 뭐 공기는 좋은데 뭐 스카이워크가 그냥 별거 <laughs> 없는데요. 그냥 이렇게 추락주의. 어, 높구나. 높아 높아. 어, 스카이워크에서 만나기로 했으니까 여기서 기다리면 어머니 만나시, 만날 것 같아요.
그로부터 몇 분이 조금 더 지난 후.
저기 오시네. 한숨 푹 자러 가겠습니다. 이런 데 와서 자는 게 최고지. 숲속이라서 그런지 확실히 춥네요. 여름인데 바람막이를 입어야 되나.
십이 초 후.
와. 아, 미리 전화했어요? 아까 했어. 아. 어? 반찬은 따로 안 주나? 싸가는 거?
반찬 같은 건 안 줘요?
아, 이것만 해갖고.
근데 그냥, 아니요, 그냥 가서 그냥 끓여 먹으면 돼요. 데워서 먹으면 돼요.
아, 가마솥에 이렇게 직접 하는구나. 맛이 기대가 되네. 난리 났네, 난리 났어.
음.
많이 주긴 많이 줬다 얘.
그게 국밥이지.
맛있겠네.
음, 맛있게 생겼다.
음, 맛있게 생겼어.
국물이.
음.
난 양평 해장국이 훨씬 맛있다. 어? 이거보다 양평 해장국이 훨씬 맛있는데?
맛, 맛있어.
근데 이게 부속물이 부속물이 좋아.
맛있는데 그렇게 막,
음, 주워 먹을 정도는 아니야.
부속물이.
어, 주사 먹을 정도 아닌데?
음, 떨어져 이거는.
이 정도 아니야, 아니야.
이 정도면, 이 정도면 훌륭하지 뭐. 고기도 맛있네. 순돌, 순돌. <laughs> 왔어, 왔어. 난리 났어, 왔어. 음. 이게 그때 심은 거 아니야? 세 달 전인가.
된장찌개는 뭐가?
금방 이렇게 자라네. 그때 심었던 건데.
어, 금방 자라지. 자라기 시작은 금방이야.
가지도 이렇게 자랐어. 옥수수도 자랐고, 수박도 이렇게 자랐어.
근데 그냥
심어놓으면 이렇게 자라는겨. 참외도 아직 안 익었다. 토마토도 이렇게 자라고. 자랐네. 밤은 좀 있어야겠다. 가을에. 다 따, 다 따가면은 할머니 뭐, 뭐 드시나?
좀 위에 많아. 야, 여기 잔뜩 있다.
아이고, 자꾸 열잖아.
이거 봐. 요.
아, 자꾸 열어.
가운데
이미 수박이. 이거는 손만 하네.
이겼다는 소리야?
응. 끝.
야, 가지고 와도 잘 들어가 떨어뜨리면 큰일 난다.
줘, 줘, 내가 들게. 아유, 한 손으로 들지, 이거는.
가, 가, 밟지 말고. 음, 피부가 빨리 필라고 하는 거 봐. 너무 이쁘지 않냐? 그치?
이게 연꽃이네.
우산이잖아, 이거 봐. 우산 이거 비올 때 이거 써도 돼. 그치?
그래도 만화에 나오잖아.
응?
개구리 엉덩이가 이거 쓰는겨.
이거 꺾어가지고 안 될까?
와, 사람 많아서 저기는 못 가겠다. 여기서 음악 분수쇼나 봐야지. 와, 여기서는 안 보이겠지만 이게 다 사람이야. 저기가 사람들로 꽉 찼어. 미쳤어. 방법도 여러 가지.
야, 처음, 처음 수박 심었다, 야.
그렇지.
응?
처음이지. 한 번도 안 신어봤을걸?
밭, 밭에서 딴 수박.
안 해봤어.
뭐여.
야,
과연 잘 익었을래나?
익었어?
땅 너무 워낙 땅땅한 게야.
어메, 괜찮네.
이, 익은겨?
생각보다 괜찮네.
음, 괜찮네.
한번 잘라봐. 먹어보면 알지.
씨도 별로 괜찮겠네.
먹어봐.
응.
배크시가 어찌 아까 맞지? 이거 활이 들어, 활이.
아.
응. 옛날에는, 응, 옛날에는 그래서 똥, 똥 먹고 똥.